학생들하고 실랑이 안 하고 하니까 마음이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 어?
교수님이셨어요.
햇볕이 나서 이슬이 마른 다음에 사과를 따야지. 허연 요 선이 말하는 거예요.
네, 십오 바로 십사 점 이.
그래서 제가 육안으로 이게 뭐 사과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되지 뭐.
아니, 맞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거 봐봐요. 이걸 한번 보면은
이거 사과 좀 따도 되겠네 우리.
아니 좀 이따 며칠 있다 따. 십사 점 사.
네?
대부분 다 십사가 넘어요.
빨간 거는 넘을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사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여기 농장 혹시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예, 좋습니다. 언제라도 좋습니다.
여기 농장 혹시 이름 있으세요?
아, 농장이요?
네.
아, 힐라리 농장입니다. 힐라리 농원.
힐라리 농원이요?
예, 힐라리가 제 천주교 세례명이라.
아,
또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저 에베레스트를 최고 먼저 정복한 사람 이름이 또 힐라리 경이에요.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 산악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그렇게 힐라리 농원이라고 지었습니다.
그 힐라리 농원에서는 어떤 작물 재배하세요?
<laughs> 예. 아, 저희는요, 이제 후지 중에, 어, 후브락스하고, 그 다음에 미야비하고, 재배하고, 이제 시나노 골드라고 청송군에서 특화하는 게 있어요. 황금사과라고. 그 세 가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럼 당도계 구매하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예, 저는 이 사과 농사를 짓다 보니까 특히 농협이나 공판장에 가지고 갈 적에도 이 브릭스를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그래서 제가 육안으로 이게 뭐 사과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당도가 얼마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 참 궁금한데, 이 남들한테 뭐 빌리기도 뭐하고 제 주위에 보면 당도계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사과 사러 오는 이 상인들은 좀 가지고 다니는데 우리 주변에는 사람이 없더라고. 그래서 하도 이 궁금하고 해서 작년에 제가 이제 면회 당도계 구입 사업에 신청을 했어요. 근데 채택이 안 됐어. 그래서 올해도 안 되지 않을까 했는데 올해도 다시 이제 신청을 했더니 다행히 올해 이제 제가 그 당도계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구입을 하려고 그러는데 당도계가 전부 다 비싸더라고. 저 면사무소 가서 사람들 그 써놓은 그 견적서를 보니까 뭐 삼백만 원이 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저는 삼백만 원짜리는 안 되고 제가 다른 데 이제 인터넷이나 이런 데 알아보니까 지금 제가 구입하는 게 이게 상표가 뭐죠?
아타고, 아타고.
뭐 학각길인가 뭐 이게 뭐죠?
아타고.
아타고.
네. 예, 네.
아타고라고 이게 이제 휴대하기도 좋고 사이즈도 딱 맞고 해서 또 가격도 이게 뭐 그렇게 삼백만 원까지 안 가고 이백만 원 안팎이라서 이제 청송군에 의뢰해 봤더니 청송군의 농기구 등록돼 있는 농기구 회사에서 구입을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군청의 그 농업 그 정책관과 농정과의 그 직원하고 물어가지고 그 리스트가 있는 회사가 또 어디냐. 그래서 그 회사를 찍어가지고 저한테 보내왔어요. 그 중에 한 회사가 경농이더라고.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경농에 전화를 해서 이제 구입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측정하는 시기가 있어요, 따로?
아, 그렇죠. 측정할 시기가 이제 암만 해도 당도는 뭐 사과가 어릴 적에는 뭐 크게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구월달 넘어서 홍로달 적에나 아니면은 시월 중순에 시나노 골드, 우리 청송군에서 장려하는 황금 사과 그거 딸 때나 아니면 이제 십일월 초부터 따는 이제 후지 사과 딸 때 가장 중요시 이제 필요합니다. 가장.
따기 전에 이제 측정하고 당도 오르면 판매하고.
그렇죠. 예, 수확하기 전에 정말 따도 되는 당도가 이 도달했냐 그걸 알아봐야 되니까 제가 볼 때는 이 당도계가 비록 좀 저한테는 부담이 가는 가격이지만은 뭐 꼭 필요한 이 장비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몇 Brix 되면 꼭 필요한
보통 십사 브릭스 이상 돼야 된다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시나노 골드나 우리가 시월 한 이십 일경에 시나노 골드 땄습니다만 그때 다 십사 브릭스가 넘어요.
음.
지금 후보락스도 아마 이따 밭에 가서 재보면은 제가 볼 때는 아마 십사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냥 비파괴 같은 당도계는 이제 농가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게 정확한지 안 정확한지 조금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네, 파괴랑 두 개 가져왔는데 비교해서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해봅시다.
네.
예.
네, 이거, 이게 파괴 당도계인데 요거는 영 점을 먼저 맞춰야 되는데 여기 저희 안에 들어있는 스포이드를 이용해 가지고 요거 뚜껑을 열어서
물을 한 방울 이제 드랍 해가지고, 오케이.
네, 물, 물을 한두 방울 좀 흐른 다음에 그리고 뚜껑을 닫고 이렇게 평평하게 여기 보시면 지금 물 들어갔을 때 영 보이시죠?
영요.
네, 파란 위에로 파란 파란 게 흰색에 영 이렇게 달려 있죠.
아, 파란 밑으로. 예, 예.
네네네, 그게 딱 그게 영 점이거든요.
아하, 그 영이, 예, 예, 똑바로 하면 영이 되네요. 밑으로 내려와 있네요, 파란 게.
네, 영, 네, 영 돼 있으니까 이제 요거를
예. 요거는 이제 기준이 됐다. 아, 밑에다 떨어져도 돼요.
네, 기준이 됐다. 네, 요거 이제 닦고
예, 바로. 아. 오케이.
닦고 이 사과를 이제 즙을, 네, 즙을 내가지고 또 스포이드로 빨아들여야 되는데, 네, 그, 그래서 이제 이거를 즙 내서 이제 여기다가 또 즙을 올려서 재면 되는데 이 비파괴로 우선 한번 먼저 재볼게요.
예, 쭈글로. 음. 음, 재본다, 이 말이에요. 어, 그 다음에 보면 된다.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가지고 일단 비파괴는
이렇게 되면 여기 공간에서 옆으로 해 있는 게 가장 맞죠?
네, 네.
오케이. 딱 되게.
십사 점 삼 브릭스,
어, 십사 점 삼. 음, 꽤 높네요.
십삼 점 육 브릭스,
음.
십삼 점 구 브릭스.
음, 위치마다 다 다르네요.
이렇게 네, 이 사과 당도가 위치마다 다르기 때문에 보통 세 번 이상, 세 번 정도 하셔가지고 중간값이 그 사과 브릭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일 높은 당도가 십사 점 육이었고 거의 십삼 점 구팔 이상으로 나오는 거 보니까 네, 근접하고.
음. 음. 그렇습니다. 오케이. 사 점 육. 거의 십사에 근접하네. 그죠?
네, 이 파괴 당도계로 요거 한번 재볼게요.
오케이. 예, 자. 이제 물은 필요 없죠?
네, 혹시 빈 접시 새로운 종이컵 있을까요?
물은 버리고. 음. 어, 있죠. 예.
하나만.
잘라가지고 짜면 될 것 같아. 그죠?
네.
음. 음, 나왔어.
네. 집 짠 거를 가지고
잠깐 어디 갔지?
이 잠시만요. 하기 전에 좀 닦고 다시 이 스포이드로 이 사과즙만 빨아들여가지고 아까 물 영 점 잡듯이 여기다가 하신 다음에
음, 또 드랍해서. 음. 예, 오케이. 놔가지고, 어, 덮고. 음.
덮은 다음에 다시 한번 재볼게요. 딱 십사 브릭스 정도 나왔거든요.
아, 그래요?
네. 보이시죠?
허연 요 선이 말하는 거예요?
네, 십오 바로 밑에 이렇게 딱 선 그어져 있죠. 파란색으로.
아, 그 하늘색 나오는 게 그걸 말하는 거예요?
네, 흰색 위 바로 이렇게 경계선, 파란 거랑 흰색 경계선.
음, 음.
맨 밑이 영이고 위로 올라갈수록 숫자가 높아지는데 십오 바로 밑에 흰 선 있, 있죠.
흰 선이 좀 둔한 선이에요? 가는 선이 있어요?
네. 보-, 보시면 확인하시죠. 여기 흰, 밑에는 흰색이고 위에는 파란색이죠.
음.
그 경계선이 그 브릭스 나오는 거거든요. 딱 십사 나오는데
음, 이렇게 보니까 되냐면, 어허.
십사 나오시죠?
음, 흰, 딱 경계가 되네, 그죠?
네네네.
십오 조금 미치네.
네, 그럼 한 십사예요.
음, 음, 맞습니다. 예. 딱 보이네, 그죠?
네. 아까 비파괴 쟀을 때 평균값이 십사였는데 이제 파괴도 십사 정도 나왔으니까 정확도가 네, 거의 그냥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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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래서 요,
그러면은 저거, 이 비파괴를 뭐 영 점 조정을 다시 해야 되는 거 필요 없겠네.
네네.
비슷하니까.
네.
어.
그리고 이렇게 즙 내서 막 힘들게 하면 요- 사과도 이미 하나를 버리게 되고 하니까 요걸로 비파괴로 재시는 게 훨씬 더 네.
음. 그렇지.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정확하다는 걸 지금 이제 된 거죠, 이거는.
네.
요거하고 야하고 비슷하니까.
파괴랑 비파괴랑 거의 동일하게 나왔으니까 이- 이게 이제 농민들을 의심하는 게 과연 정확할까잖아요.
아, 거의 동일하게 나왔으니까. 음, 음,
겉으로 쟀을 때. 근데 파괴나 비파괴나 다를 건 없다. 요걸로 재시면 더 간편하다.
음, 아하.
네.
그러면 이거를 다시 뭐 조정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죠?
네네네.
어, 바로 쓰면 되겠네요.
아까 제가 이거 드린 거 에러 요거 뜨는 요 그냥 요것만 나오면 네.
음. 요거만 이제 참고하면 되는 거지.
네네네.
요 자체는 그냥 갖다 대면은 브릭스가 나온다. 그죠?
네네.
어, 오케이. 아, 잘 됐습니다. 나는 이게 걱정이 돼가지고 지금 언제 시간 돼서 하지, 하지 그러다가 오늘 오신다니까 진짜 반가운 거예요.
아, 그럼 세 가지 사과인데 다른 품종 지금 재배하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게 그렇죠. 세 품종.
아, 여기 어, 농장 그 규모 그 밭, 네.
아, 요, 요쪽은 천육백 평이고요. 저쪽에 우리가 이제 작년에 심은 유목밭이 있어요. 거기다 한 천오백 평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전체를 하면 한 삼천 평?
음,
그래서 저 혼자서는 그 정도면 충분하지 더 이상은 할 수가 없어요.
삼천 평이나 하세요.
예, 딱 맞는 것 같아요. 맥시멈인 것 같습니다, 그게.
네, 농사 그러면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저는 이제 귀촌 한 지가 이제 딱 육 년 됐습니다.
그 귀촌하시면서 귀농하신 거예요?
요새는 귀촌, 귀농의 용어가 좀 다르더라고요. 귀촌은 이제 자기가 직장에 있다가 완전히 은퇴해가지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는 걸 귀촌이라고 그러고, 귀농은 이제 육십 세 전이라 그러던가 그 전에 이제 들어와서 농촌에 이제 정착하러 온 사람들 귀농이라 그래요. 그래서 귀농자는 혜택이 많습니다. 근데 귀촌자는 자기 할 걸 다 하고 이제 늦게 고향으로 돌아오거나 뭐 시골로 왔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혜택이 좀 덜한 편입니다.
음, 그럼 귀촌하신,
그렇죠. 저는 이제 학교에 있다가 은퇴해가지고 요 제가 태어난 고향이라 여기가.
아, 아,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사과만 이제 농사 지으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사과 이렇게 재배하고는 어디로 판매하세요?
아, 이제 저희는 아직 이 택배 네트워크가 완전히 형성이 안 돼가지고 일부는 공판장에 팔고 이제 나머지 또 일부는 지금 택배를 하고 있어요.
택배를. 네.
사과를 이제 수확하고 또 뭐 저장하다 보면은 약간 흠과가 생기잖아요. 그죠? 그런 흠과들을 이제 어 저쪽 주스 공장에, 사과즙 공장에 보내서 이제 사과즙을 만듭니다.
음.
다른 특별한 더 가공은 없고요. 거기서 세척하고 어 또 육십 도에서 저온 살균 해가지고 어 사과즙을 만들어줘요.
아, 만들어 오셔서 또 즙을 판, 파는 거예요?
예, 만들어 와서 이제 저희들이 오십 개가 한 박스인데 그걸 이만 오천 원에 팝니다.
아. 음.
네, 택배도 하고 해가지고.
뭐, 사과 재배하시면서 제일 어려운 점이 있으세요?
어려운 점은 암만 해도 이 지구 온난화 문제나 이 기후의 변화 때문에 그게 가장 큰 일이죠. 태풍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특히 사과 재배는 이 꽃필 적에 냉해가 오면 큰일이에요. 냉해가 오면은 어, 꽃 수술이 말라버리기 때문에 얼어버리고 이게 수정이 안 되면은 사과가 안 열리니까 작년에 냉해 피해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동해라고 있는데, 이른 봄에 이제 사과나무에 이제 물이 올라올 적에 이 영하로 내려가면은 사과 물관이 어는 것 같아요.
음,
물이 올라오다가. 그러면은 이 사과나무가 동해 걸렸다 그래가지고 이 주간 밑에 뿌리 부분에 기둥이 탁탁 벌어지고, 그래서 나무가 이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동해가 걸린 나무는 수세도 약해질 뿐만 아니라 조밀에는 또 벌레가 많이 와요. 사월달 이때 이 구멍 파고 들어가는 벌레. 좀이 오고, 또 그 나무는 불안병이나 이런 병에 자주 걸려요. 특히 원래 이 청송 지역에는 불안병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큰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근데 그 사장님 농장은 피해는 어떤?
저희는 원래는 뭐 작년에 비해서 큰 비도 많이 안 오고, 또 이 지역은 태풍이나 이런 것도 거의 뭐 피해간다 그럴까, 아니면 양쪽에 산들이 막아준다 그럴까, 원래는 자연재해 피해가 굉장히 덜한 편입니다. 그래서 사과 수확이 뭐 평작 이상이라 그럴까, 그렇게 되는데, 원래 특히 문제는 이제 시나노 골드, 노란 사과 같은 거는 조기 낙과가 많아요.
음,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뭐 폭염 때문에 그렇다는 말도 있는데, 이 익기 전에 사과가 막 떨어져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원래 시나노를 완전히 뭐 익기 전에 따서 처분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나머지 후지 경우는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만은, 또 그것도 하나 뭐 고온 때문에 그러는지 옆이 툭툭 갈라지는 경우가 또 많다 그래요.
그 노란 사과가 떨어져서는 판매가 어려운 거예요.
예. 밤에 떨어지면은 일단 겉으로 보기는 괜찮지만은 깎아보거나 하면은 어딘가는 멍이 들었어요.
네, 네.
그래서 절대로 이 떨어진 낙과는 정품으로 팔면 안 되고, 봐서 대부분 경우에는 가공용으로 나갑니다.
음,
해보시는 게 어떻습니까? 글쎄요, 저는 여기가 고향이고 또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이제 땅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과 과수원을 이제 뭐랄까 만들기가 쉬웠는데, 귀농하는 사람들은 처음에 어떤 이 고향이나 근거지가 없으면은 뭐 사과밭, 사과 나름에도 일단 민밭이라도 사야 사과나무를 심을 수 있고, 시설비도 들고 거기에다 창고도 짓고 농기구도 짓고 하려면은 경제적인 부담이 굉장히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이 땅이 있으니까 처음에 이제 시작하기가 좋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큰 문제는 이 농기구값이 너무 비싸요. 우리 리프트 하나도 거의 뭐 천팔백만 원, 요 진차도 천칠백만 원, 에스에스기 뭐 좋은 거는 사천오백만 원 안 됩니다. 그랜저 한 대 값이라요. 그래서 저는 아직 에스에스기도 없고, 또 이 앉아서 깎는 풀 깎는 기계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까지는 구입을 못했습니다. 아직.
그래서 지금 현서 농협에는 다행히 저같이 늦게 귀촌한 사람들 위해서 어, 밭에 약을 쳐줘요. 약 쳐주고 또 사과밭에 풀 깎아주고 제초제도 쳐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리합니다, 조건이.
음.
큰 어려움 없이 저는 뭐 시작했다고 볼 수 있는데, 이제 농사를 짓다 보면 가장 어려운 점은 자연재해가 가장 큰 문제예요. 어떨 때는 뭐 우박도 오지요, 그죠? 어, 냉해, 동해 문제. 그 다음에 작년 같은 경우는 탄저병이 또 그렇게 많았어요, 작년에는. 원래는 탄저병은 덜한데 불안병이 또 원래는 설치입니다.
뭐, 요거 가지고 저기 농장 가서 직접 한번 재볼까요?
예, 그럽시다. 예, 좋습니다.
이게 사장님 농장이에요?
예, 이게,
요거는 무슨 품종이에요?
이게 후브락스.
이게 후브락스요?
예. 아, 색깔 달랐죠?
엄청 빨간데요?
예, 후브락스하고 이게 비교적 신품종이에요.
네. 아,
이태리에서 이제 만들어낸 품종인데, 후브락스는 원래 이 반사 필름을 안 깔아도 어, 색이 잘 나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 요 밑부분이 햇볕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반사 필름이 까는 원인이 요 밑부분도 빨갛게 좀 색깔이 나라고 지금 밑에서 햇볕을 반사시키는 거야.
음, 음, 네.
그래서 이, 막고 있는 이분 이렇게 잎소질 한다고 해서 뜯어줘야 됩니다. 햇볕을 봐야 빨개지니까.
그래서 여기 사장님 농장 사과가 엄청 빨갛게 색이 잘 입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후브락스는 원래 색이 굉장히 아주 빨갛게 아주 잘 나요, 자연적으로.
음, 이 품종 특징이 그런 거예요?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이걸 새로 다른 후지하고 아마 교접을 했겠죠. 그죠? 그래서 새로 만들어낸 거예요.
음,
그래서 이태리 회사에서 만들었다는데, 이 후브락스는 아직까지 그래서 이 묘목에 특허비를 천 원씩 더 내야 돼요.
음,
다른 묘목에 만 오천 원이면은 이 후브락스는 천 원을 더 보태서 이 뭐라 그럽니까? 특허비라 그럴까? 그걸 플러스 됩니다.
더,
천 원이. 우리 동네에서는 제가 후브락스를 맨 처음으로 심었어요.
어,
이게 지금 현재 제식 오 년 차입니다. 이 년생을 심었는데 지금 이 우리 밭에서 오 년 됐어요. 만 오 년.
진, 음,
그러니까 나무 전체를 따지면은 칠 년생이죠.
칠 년생, 네.
그죠? 이 년 유목 가져와서 오 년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당도계 한번 재볼까요, 그러면은?
아, 그럴까요?
자, 우리 경농 당도계로 한번 재봅시다.
어, 누른 다음에 저기 버튼 누르시고, 은색 버튼.
아,
아, 이거 말고 요거요.
아, 이걸 눌러야 돼요?
네네.
어, 스타트 해.
사과에 가, 누르고 사과에 가까이 갖다 대고, 아, 네.
누르고, 다시 눌러.
네. 네, 그렇게 하면 이제 재지는 것이.
어, 내려가면. 십사 점 오 나옵니다.
어. 그리고 보통 한, 네, 한 세 면 정도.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대볼까요? 예.
네.
이것도 대고 눌러야지, 그죠?
꼭 된 다음에,
어, 여기 또 뒤에 십칠 점 사가 되네요.
십칠 점. 이게 온도가 조금 요거랑 요거랑 맞아야 되고, 저때 또 햇빛이
음, 뜨거우니까, 아, 햇빛이 또 있으면 또 달라지겠네, 그죠?
네.
근데 다른 걸 한번 해보시죠, 또. 이거는 십삼 점 사. 햇빛을 보는 쪽에는 십칠. 꽤 차이 나네요, 그죠?
엄청 차이 나는데.
이 밑에 거 한번 해보시죠. 십일 점 팔, 십사. 이쪽으로 내가 덜 됐나? 십이 점 삼.
아, 좀 추워서 그럴 것 같은데.
그럼 십삼. 그죠? 이쪽이 추우니까, 그죠? 햇빛을 안 보니까. 온도, 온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네요.
얘가 온도에 민감해요. 네.
음.
그래서 에러 그 번호들도 다 온도 간에서 뜨는 거라 가지고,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응.
민감해야 측정이 되지, 되기는 사실.
그래서 조금 만약에 좀 닦아주고, 네.
음. 음, 닦아야겠네, 정말. 그죠? 어허.
한번 닦아주고, 여기 좀 따뜻하게 해준 다음에, 네.
음. 온도를 하고.
십사 점 이, 십육 점 일, 십이 점 칠. 여기가 십이 점 칠이고 여기가 십육 브릭스 정도 나오고.
십이 점 칠은. 음. 요거 한번 해보죠, 그럼 밑에 거. 요, 요 놈, 여기에 좀 지금 낮, 낮게 나오거든.
그러니까 십이 점 오,
음.
십사 점 사, 십이 점 오.
음. 요거는 한 십삼 정도, 십삼 에.
하면 한 십삼, 네, 십삼 정도.
우리가 이제 미합이라고, 후브락스는 후지 중에 조금 빨리 따니다. 시월 말경에 딴다 그래요. 근데 원래는 아직까지 이 기후 때문에 지금 원래는 아직 후브락스도 안 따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판장에는 후브락스 사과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택배를 하니까 완전히 완숙된 다음에 딴다고 지금 안 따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어, 요, 네. 네. 여기 빈, 다 딴 곳은 여기는 어떤 품종이죠?
이거 지난번에 아까 얘기했던 거 노란 거, 시나모 골드라 그러는데 청송군에 특화하는 황금사과.
노란 사과. 여기에 출하 시기가 좀 빠른가 봐요.
그죠?
벌써.
이거는 시월 중순에 땁니다.
여기 끝에 있는
그죠? 요게 이제 후지 중에 미아비.
미야비요.
예, 미아비라 그러는데,
요거는 품종 특징이 또 어때요?
어, 이것도, 어, 후지 중에 대표적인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미아비가.
미야비.
십일월 초, 서리 한 두 번 맞고 따는데, 어, 과즙이 아주 좀 굉장히 딱딱하고, 이 물도 많고 아주 맛있는 사과래요, 미아비가. 자, 이걸 한번 그러면 미아비를 한번 측정해 볼까요?
십사 점 일 나오죠. 반대쪽으로 한번 해봅시다. 십사 점 육, 십오 점 팔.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은 지금 수확할 때가 됐다는 겁니다.
음,
십사 이상이면은 대부분 오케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볼 적에는 이 사과도 지금 현재 수확할 때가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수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벌써 남죠.
그럼 십사 정도 되면 출하하신다 하셨는데 인터넷 판매도 하신다고 하셨는데 혹시 번호나 농장 그거 소개해 주시면.
예.
네.
우리 이제 이 인터넷 판매하는 게 이제 청송 힐라리 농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홈페이지도 있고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도 있는데 일단 힐라리 농원을 치면은 다 나옵니다. 또 뭐 개별적으로 저희 농장에 전화해 주셔서 또 주문하시면은 우리가 최대 최고 상품으로 어, 발송해 드립니다.
언제까지 주문 가능합니까?
뭐 내년 봄까지 주문해도 됩니다. 겨울 내내 저장이 되기 때문에.
내년 봄까지요?
예, 이 후지사과는 요새 또 저장 기술이 발달돼 가지고 내년 뭐 사, 오월까지도 이게 저장이 가능합니다.
아,
그대로 금방 딴 것처럼 아주 생생하게.
아, 내년 사, 오월까지도 주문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사, 오월까지 좀 가능한데, 뭐 한창 하여튼 이, 삼, 뭐 일, 이월에 드시면은 가장 좋죠.
네.
학교 가서 발표해야지, 밖에 나가서 발표하잖아요. 외국 가서도 발표하고.
교수님이셨어요.
원 없이 가르쳤습니다, 학생들. 요 오니까 이제 학생들하고 실랑이 안 하고 하니까 마음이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 뭐 시험 점수가 어떻다, 학점이 어떻다, 매일 그러잖아요. 저 위에 한번 가보실래요? 저게 이제 우리 유목 심어 놓은 건데,
유목은 뭐 따로
유목이 이제 어린 나무를 심은 거예요.
나무도 판매하세요?
아니, 나무가 아니고 이제 어린 나무를 심었대. 어린 나무를 유목이라고 해요.
아,
이거는 이제 아리수라고 제가 먹으려고 심어 놓은 건데, 이거는 좀 일찍 답니다.
음,
다 따버렸죠. 그죠? 이거는 이제 밭이, 우리 밭인데 묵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와서 이거를 이제 포크레인을 긁어내고 흙을 넣어가지고 어린 나무를 심은 거예요.
음.
이거는 이제 제식 사 년 차. 그래서 원래 이쪽에 노란 건 땄고, 이건 이제, 이것도 후브락스입니다. 이것도 이제 후브락스인데, 크게 많이 열리진 않았는데, 아, 이거 색깔 잘 났죠? 어, 이 친구도 한번 재볼까요? 십오 점 사. 그죠? 딸 때 됐습니다. 따놓고 저장하면 또 올라옵니다.
예, 저장고 넣어놔야죠. 예.
십오 점 오. 그죠? 굉장히 지금 십삼 점 삼.
십사 점 삼, 그죠? 이제 평균적으로 딸 때가 됐다는 거라. 그래서 잎소지 한다 그럽니다. 이거 잎이 이제 사과를 덮고 있는 잎을 따줘야 돼. 가려 있으니까 하얗잖아요, 그죠?
전체적으로 고루 빨갛게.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이 지금 보시는 빨간 것 같아도 따놓고 나면 밑에 시퍼렇잖아요, 이게.
음.
그래서 반사가 돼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요새 비가 오고 해가지고 지금 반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적에는 전반적으로 지금 색이 잘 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그래서 해 뜨기 전에는 이슬 입고 할 때는 이 밑에 있는 거 걷어내고 딸 준비하고 햇볕이 나서 이슬이 마른 다음에 사과를 따야지. 아침 찬데 막 와서 따버리면은 사과가 다 뭐 이문다 그럴까요? 하루에 매일 와봐야 된다 그러잖아요. 예. 옛날 말이 있잖아요. 사과나 곡식이다 주인 발자국 소리에 이제 큰다고. 사과밭도 하루에 매일 와서 한 번씩 돌아봐야지. 며칠 있다 오면은 사과가 자기가 안 논다 한다 해요. 그래요. 조금 아침에 오는 것 같아도 해가 나면은 또 살아난다고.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온도가 뭐 영하 사, 오 도 막 내려가기 전에는 뭐 걱정할 필요 없어요. 좀 천천히 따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올해는. 특히 올해는 십일월 초에 날씨도 좋고 또 뭐라 그러죠? 이 온도가 원래 여름에 폭염 때문에 사과나무들이 많이 지쳐 있는 것 같아요. 색깔이 안 난다고 지금 다. 그러니까 좀 천천히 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장님 농장 소개해 주셨는데 사과가 정말 크고 빨갛고 브릭스도 재봤는데 당도도 높고 올해는 그래도 더 대박 나셔가지고 내년에도 <laughs> 좋은 상품 판매하시길 바랄게요.
아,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경농에서 이렇게 구해주신 당도계를 아주 잘 쓰겠습니다.
네.